흔한 메이크업 덕후가 래퍼 햄부기님 메이크업을 한다면? 과연? 먼저 톤 다운된 피부톤 만들어주고 서양 언니들을 따라한 윤곽 contouring, 그리고 semi baking까지 nose contouring 한 번 더 해주고 눈썹은 아치형으로 그려주기, 짙은 shadow와 특징적인 eye hole 잡아주고 뒤쪽 그라데이션, 그리고 glitter, brow 속눈썹 사이와 앞트임 라인 그려주고 아이라인은 위로 날렵하게 눈썹 길이 연장해준 후 뒤쪽이 긴 속눈썹 붙여주고 밑트임 라인과 삼각존 shadow, 애교살엔 펄 shadow, overlip 라인과 립스틱 발라주고 코와 광대 윤곽, 블러셔 더 강조한 후 하이라이터로 더 또렷하게 피어싱 눈썹과 코에 표현해 마무리하면
Wow, sexy food.
를 좋아하는 래퍼 햄부기님 메이크업 따라해보기 complete! 다음엔 누구의 메이크업을 따라해볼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
Sexy food. Sexy food.